안녕하세요, IST몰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레버가 입력되지 않을 때 해결하는 방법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유니버설 기판과 플스포 유선 기판을 사용하시는 분들께서 종종 레버가 입력되지 않는다며 문의를 주시는데요. 해결 방법은 간단합니다. 스타트 버튼을 누른 상태에서 레버를 위로 올리고 삼 초만 기다리시면 되십니다. 저희 상품 페이지에서도 설명이 되어 있으니 참고하시길 바랍니다. 레버 입력이 안되는 이유는 이렇습니다. 유니버설 기판과 플스포 유선 기판은 아날로그 입력 신호와 디지털 입력 신호 두 가지가 가능한 기판입니다. 일반적으로 게임을 할 때 디지털 입력 신호를 사용하는데요. 아날로그 입력 신호로 설정이 바뀐 경우에 레버가 입력되지 않는 경우가 생깁니다. 보통 유저분들이 자기도 모르는 습관 때문에 입력 신호가 변환되어 버립니다. 예를 들어 한 라운드가 끝나고 레버 버튼을 무의식적으로 움직이다가 이런 문제가 종종 발생합니다. 따라서 이 부분을 주의해 주신다면 이런 문제는 발생하지 않을 것입니다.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